반갑습니다. 이상현입니다. 미래시민광장위원회 출범 선언문. 미래시민광장위원회는 시민들의 자발적 참여로 대한민국 대전환의 시대를 새롭게 준비하려 한다. 우리는 김대중 대통령의 민주주의 정신, 노무현 대통령의 평화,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의 포용성장의 정신을 이어받아 대한민국 대전환과 민주, 평화, 공정의 시대 정신이 구현될 수 있도록 매진할 것이다. 대한민국은 지금 미래로 나아가느냐, 과거로 회귀하느냐, 평화와 번영의 시대로 나아가느냐, 전쟁 위협과 갈등의 위기로 돌아가느냐, 건강한 민주주의로 도약하느냐, 검찰공화국으로 후퇴하느냐의 기로에 서 있다. 건강한 민주주의의 도약을 위한 길은 오직 민주정권 재창출과 확실한 개혁의 실천뿐이다. 그 길을 실천하기 위한 유일한 인물은 이재명 후보이며 미래시민광장위원회는 이재명 후보와 함께 대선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다. 미래시민광장위원회는 민주주의 가치수호, 한반도 평화와 번영, 시민 중심의 정치 혁신과 공정사회 실현을 위해 뜻을 같이 하는 모든 국민과 시민들 함께 행동할 것이다. 민주정권 재창출과 분명한 개혁을 실천할 수 있는 유일한 후보 이재명 더불어 대통령 후보와 함께 미래시민광장위원회가 오늘 그 힘찬 걸음을 시작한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사일 미래시민광장위원회 일동.